아이고야. 이 앵글이 맞나?
자.
아, 감사합니다.
네. 헤이, 안 돼.
이거 뭐 어떻게?
가자. 앵글이요?
아.
어. 어머, 다급해서 뭐 거품을 한가득을 부어버렸네.
얼굴 너무
이거 뭐 이성, 이성균 걸 만들어버렸네.
오. 어? 너가 맥주의 맛을 알아?
음. 여기 맛있죠?
근데 우리 이러다가 회의 영상이 아니라 먹방 되는 거 아니야?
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우리 회의할 거잖아요. 맞죠?
짠.
예.
일단 먹어.
<laughs> 어, 근데 우리 오늘 열심히 일했잖아요.
일단.
안 그래요?
아, 오늘, 오늘 총 몇 명이었지?
안 돼. 잠이 안 돼. 안 돼.
강아지가 흥 하는 건 무슨 의미?
몰라요.
그래도 뭔가 콧바람 하고 가는데. <laughs>
근데 사실 우리 기획회의 그때 다 끝난 거 아니에요?
그때 뭐 하기로 했었죠? 아, 새해 맞이.
네?
근데 이번에 좀 더 좀 세세하게 해달라지 않았어요?
네. 구체적? 오케이, 오케이. 맞아요.
기획회의. 아, 근데 우리 그거는 정해야 되는데.
뭐요, 뭐요?
언제 갈지랑 간다면 가서 뭐 할지.
음.
그거는 못 정했어요.
근데 그때 풀, <laughs> 풀장 가능?
난, 난 아직 내 생활을 공개할 에 부끄러운데 좀. 아, 그럼 뭐 하자. 물놀이는 조금 더 친해지면 가는 걸로 하고요.
물론. 응, 응.
아, 이미 친하지만.
아, 근데 나는 계곡 이런 것도 좋아해서.
계곡은 좋. 근데 그런 건 여름에 가야 되잖아.
그니까요. 그니까요.
지금은.
이번 여름에 가시죠.
좋아요.
예.
아, 우리 뭉치 씨도 먹었어야 되는데.
그니까요. 독감 걸려가지고. 어? 인형 놔두기로 했는데?
어!
뭉치씨 대신으로 하시죠.
지금만 뭉치하자. 아, 뭉치 씨 다미 만났으면 어땠을지 궁금하다.
약간
같이 오오오 이러고 <laughs> 뭔가 그런 것 같지 않아?
진짜 그냥 <laughs> 둘이서 어, 어, 어.
같이 오오오오 얘 사람 되게 좋아하네요.
우우우 이럴 것 같은데.
아, 웃겨. 그냥 없는데 있네요.
우우우우.
<laughs> 빨리 뭔가 다 같이 만나는 거 저는 진짜 너무 재밌었거든요.
저도.
음. 근데 진이 너무 정신없어 보였어.
맞아.
약간 뭐라 해야 되지? 홀쭉해졌었어요. 집에 가기 직전에.
아니 근데 그때 기차 시간 때문에 더 마음 급하셔가지고.
응, 응, 맞아요. 빨리빨리 뭔가 해야 돼서.
응.
음, 다 같이 하루 자고 가면 진짜 재밌겠다. 맞죠?
우리 그때 한참 막 뭐 할지 막 조사할 때 그때 막 키즈 카페에서 합숙 이런 것도 있던데.
응. 응, 너무 재밌겠는데?
맞죠?
거기서 다 같이? 어, 난 너무 재밌는데?
어디서 자지?
뚜트레미에서. 뚜레미 너무 괜찮죠?
그러면 자다가 누가 누구 하나 몸부림치면 우리 다 날아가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너무 두.
그럼 가만히 자던 사람 옆에 있던 사람이 둥 둥.
자.
이상한 소리 많이 나잖아요.
어, 맞아.
근데 그 새벽에 고요하게 불 다 끄고 그 넓은데.
근데 생각해보니까 우리 거기서 자려면 보안팀한테도 얘기해야 된다요?
어 맞네. 어, 좀 여기저기 너무 많이 일이 커지는데?
너무 그건 부끄러운데요. 보안팀? <laughs> 거기서 뭐하러 자? 이미 보안팀 그 직원분들 저희 약간 뚝딱거리는 거 아는 것 같거든요?
보안팀한테 맨날 야 여기 와그라인데요.
<laughs>
<laughs> 그 단체 전화하라고 해서. <laughs>
일월에 그때 얘기했던 게 그거잖아요. 우리 설 이벤트 할 때 신년에 각자 어떻게 보내는지
새해맞이. 음.
이거랑
근데 이번 년 가는 거 생각해도 일월 안에 갈 수 있는 거 맞나?
근데 가도 약간 일월 말쯤에?
근데 일월 말에 설이에요.
맞네.
근데 우리 그 전주까지 계속 단체 있어요. 그래서 아마 두 명이 쉬는 날은 없을 거란 말이죠.
그러면 이월로 넘기죠?
아니면 뭐 근데 두 명이라도 되면 늘 다 갈 순 없을 거예요, 아마.
음, 음.
아 진짜 컨텐츠 뭐 해야 되지? 난 이제 모르겠다.
약간 우리 매장 이런 거. 아, 신메뉴 소개!
아, 맞다, 맞다. 이거 적어놔야 돼요.
응, 응.
이번에는 그것도 넣을 수 있지 않을까요? 그 카트랑 썰매 운영하는 것도.
응.
이거 우리 하, 아직 안 찍었잖아요.
네. 저는 근데 진짜.
새해 맞이 직원들은 휴무에 뭐하나. 우리 일월 일일에 누가 쉬죠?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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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리 우렁각 씨는.
아, 그리고 이번에 느낀 건 제가 비중이 너무 많았어요.
근데 뭉치 씨가 아직 안 나와서 그런 것 같아요.
응, 응.
그거는.
음.
그렇지 않아요?
응, 응. 그래서
저는 그래도 꽤 많이 나와서 놀랬어요. <laughs> 나 이렇게 많이 나오지?
그래도 초반에 거의 씹어 드셨잖아요.
초반에.
네.
근데 뭐 우리의 주연 배우는 님이니까 어쩔 수 없죠.
네. 네, 제가요?
네. 그 우리 영상 저 봤거든요.
응, 응.
마지막에.
<laughs>
아, 저 진짜 저 너무 빵 터졌는데 그 우리 유튜브 쿠키 영상?
왜? 응, 응.
끝까지 봤어요?
혼자 바삭바삭 나 이거.
혼자 바삭 바삭. 근데 그 확대한 그 눈 모양도 너무 웃긴 거예요. 그래서 오케이.
아니, 그냥.
편집자도 아는 거죠.
어.
뭉치씨 범상치 않다는 걸.
오케이. 아, 그리고 이미 그 우리 다 같이 만났을 때 너무 그걸 발산해버렸어요.
기가 좀 빨려가지고 집 가서 충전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 음. 아, 자, 다시. 음, 어설프지만 신인 배우가 된 느낌이랄까? <laughs> 생각보다 재밌었어요. 카메라 의식을 좀 너무 해가지고 좀 자연스럽게 임해보려고요.
지금도 하고 계신데.
<laughs> 와, 너무 안 자연스럽다.
네? 와, 나 왜 이렇게 눈물 나지? 아.
근데 그게 이제 이해되죠?
네.
왜 제가 저의 개그맨이세요라고 한 말이 뭔지 알겠죠?
응, 응, 응.
진짜 개그맨이라니깐요. 아, 너무 웃겨.
근데 이거를 본인 웃길 생각이 전혀 없다는 게 너무 웃겨요. 응.
요리 잘하는 사람 있으면 떡국 만들어 먹는 영상 찍는 것도 맞아요.
떡국 쉬워요.
저는 라면밖에 못합니다, 요리.
제 인생의 요리는 아! 저 김치볶음밥은 해봤네요. 그게 끝이에요.
김치 썰고.
네?
김치 썰고.
야채 넣고. 스팸이 중요해요.
음. 어, 한 캔 더, 아!
어?
한 캔 더 하실 건가요?
네. 넋, 넋, 얼굴 넋.
좋아요. 에리와. 에리와. 제발 누나야.
안녕하세요. Happy New Year. 와. 오늘은 이십오 년 일월 일일이고요. 저는 출근했습니다. 아, 그리고 저 오늘부터 센터 매니저가 됐어요. 우와. 그래서 이제